자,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어떤 순간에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드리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우리 제목을 한번 우리 여기 나와 있죠. 주보에 다 이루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다 이루었다. 한 번 더. 다 이루었다. 이제 저를 보십시오. 이제 앞에 어디 결국에 이제 어, 됐어요. 그냥 지나갑시다. 네, 다 이루었다. 자, 이제 저를 보십시오. 오늘 간략하게 오늘 말씀을 이제 전할 겁니다. 여러분, 십팔 장, 십구 장 이 말씀은 아담과 하와가 타락했을 때 그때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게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그게 뭐다? 원복음. 그 원복음을 말씀하셨습니다. 그때부터 여자의 후손인 메시아의 탄생에 대해서 우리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셨습니다. 아멘이죠? 그리고 우리 구약에서 수도 없이 수많은 그림자를 우리 하나님께 말씀을 통해서 그림자를 계속해서 보여주시면서 약속하신 그 약속의 성취, 그게 우리가 뭔지 아시죠? 그 약속의 성취인 예수님의 구속사역의 클라이막스, 구원의 다리 공사의 마지막 상판, 예, 바로 십자가의 수난이 나오는 우리 십구 장, 그 십자가의 수난, 예수님의 죽음이 나오는 장이 바로 우리 요한복음 십구 장인 것입니다. 자, 우리 겟세마네 동산에서 예수님께서 우리 군병들에게 마지막 기도를 드리시면서, 군병들이 잡히시기 전에 예, 마지막 기도를 드리시면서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다시 한번 확인하신 이후에 마치 소풍 가듯이, 야 우리 제자들아 우리 일어나서 가자, 소풍 갈 때 쓰는 그 가자라는 말을 쓰시면서 기쁨으로 순종의 걸음을 딱 내딛습니다. 기쁨으로 순종하며 십자가로 가셨습니다. 그리고 우리 예상했던 대로 예수님께서 가룟 유다의 배신으로 말미암아 로마의 군인들에게 붙잡힙니다. 사로잡힌 이후에 그곳에 있었던 우리 모든 제자들이 다 예수님을 피해서 도망갑니다. 예수님 피한 게 아니라 예수님을 버리고 도망갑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마치 혼자인 것처럼 보이지만 예, 묵묵히 십자가 길을 가시는데 사람들이 이 땅에 어떤 사람들도 다 외면하죠. 제자들도 외면하지만 예, 그 순간 하나님 아버지가 예수님과 함께 하시고 성령님이 함께 하심으로 마지막 그 십자가의 길을 향해서 우리 예수님께서 묵묵히 길을 걸어가십니다. 우리 아시는 것처럼 대제사장 두 명의 전직 현직 대제사장 우리 안나스와 가야바의 신문을 받으십니다. 기억하시죠? 우리 두, 제사, 그러면서 마지막에 예, 그곳에서 종교 재판을 통하여서 예수님이 땅땅땅 사형이라고 언도를 받으십니다.
예, 사형을 언도받으신 다음에 사형이 결정되었고 그때서부터 이제 육체적인 고난이 시작됩니다. 어떻게 해요? 같이 있던 경비병이 예, 대제사장이 질문을 하는데 그 제사장에서 예수님께서 예, 대답을 원하는 대로 대답을 안 하자 그거에 대해서 어떻게 대제사장이 그렇게 대답하냐 그러면서 옆에 있던 경비병이 예수님의 얼굴을 손바닥으로 때립니다. 그래서 얼굴을 맞으셨고 빌라도의 일 차 신문 이후에 오늘 이 차 신문을 받으면서 군인들에게 놀림을 받으시고 그리고 얼굴을 맞으시는 고난을 당하십니다. 그리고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빌라도는 주님의 재판 과정에서 죄를 찾습니까? 못 찾습니까? 오늘 또 본문에 나오지만 죄가 없다, 이 사람은 죄가 없다. 로마의 법으로 보면 이게 종교적인 분쟁이지 결코 로마 법으로 죄가 없는 것을 알고 죄가 없다, 그래서 죄를 찾지 못했기 때문에 석방하려고 하지만 그냥 내버려 둘 수, 그냥 내버려 두면 여기서 지금 흥분한 유대인들에게 만족감을 줄 수가 없어요. 그들의 감정을 누그러뜨리려면, 그들의 동정을 얻어내려면 그냥 보낼 수 없으니까 석방하기 전에 내가 이만큼 했다, 그래서 예수님을 채찍질한 것입니다. 내가 이렇게 때렸으니까 너희들이 말하는 대로 내가 가시면류관을 씌우고 홍포를 입히면서 너희들의 왕이 유대인 아니야, 유, 너가 왕이냐 유대인의 왕이다 그러면 막 조롱했던 이 모든 것은 바로 이렇게 해서 동정을 얻어서 예수님을 석방하려고 채찍질을 한 것입니다. 그런데 어떻습니까? 유대인들과 이제는 유대 종교 지도자뿐만 아니라 그를 따르는 이 무리들을 선동을 하여서 이전보다 더 크게 예수님을 못 박으라고 외칩니다. 그렇죠? 자, 그래서 이에 빌라도가 예수를 데려다가 채찍질합니다. 그러나 저항은 더 거세집니다. 왜요? 왜 거세졌을까요? 예. 채찍질하고 예수를 놓아줄 빌라도의 의도를 파악을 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안 유대인과 종교 지도자들 더 거세게 저항하면서 예수를 죽이라, 예수를 죽이라, 저 예수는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얘기했던 사람이다. 우리 종교법으로 보면 신성 모독죄로 저 예수는 죽어 마땅한 죄인이니까 십자가에 못 박아라 라고 외칩니다. 여러분, 인류를 구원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아들이 이 땅 가운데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 가운데 오셨는데도 불구하고 예수를 죽이라고 예수를 외면하는 그들의 외침을 듣고 예수님의 마음이 얼마나 힘들었습니까? 그러나 내가 죽어야 저들이 몰라서 짓는 저들의 죄로부터 내가 구원해 줄 수 있고 저들과도 내가 교제할 수 있기 때문에 우리 예수님은 그거에 대해서 열두 영이나 더 되는 천사들을 동원하여 팔만 명이나 더 되는 열두 명이나 되는 우리 천사들을 동원하여 그들을 쓸어버린 것이 아니라 우리 어린 양처럼 묵묵히 십자가의 길을 가십니다.
그렇죠? 예. 빌라도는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이 사건을 종교적인 분쟁으로 여기면서 예수님을 로마법에 의하여 세 번이나 예수님의 무죄를 이야기를 합니다. 세 번이나 예수님의 무죄를 이야기하니까 더 들고 거세게 들고 일어나면서 결국에는 유대 종교 지도자들이 어떻게 합니까? 예수님을 협박합니다. 어떻게 협박합니까? 어떻게 협박하냐? 우리 십이 절 십삼 절 말씀 읽습니다. 예수님을 향한 유대 종교 지도자들의 협박. 앞에 있는 거 보고 함께 읽읍시다. 시작. 이러함으로 빌라도가 예수를 놓으려고 힘썼으나 유대인들이 소리질러 이르되 이 사람을 놓으면 가이사의 충신이 아니니이다. 무릇 자기를 왕이라는 자는 가이사를 반역하는 것이니이다. 빌라도가 이 말을 듣고 예수를 끌고 나가서 돌을 깐 들 히브리 말로 가바다에 있는 재판석에 앉아 있더라. 이게 바로 두 번째 재판입니다. 빌라도의 두 번째 재판. 예, 재판하는 그 자리에 다시 앉았다는 얘기는 뭡니까? 이제 판결을 내게, 내리겠다는 얘기입니다. 자, 우리 이 빌라도는 어떤 사람이? 만약 자신을 왕이라는 이 예수를 감싸면 로마 황제에 대한 반역에 감당, 가담한 것으로 간주하고 황제에게 고발하겠다라고 하는 유대 종교 지도자들의 이 협박소리를 듣습니다. 근데 이 총독들이 이전에 유대 종교자들의 지도자들의 고발에 의하여서 그 비리가 드러나서 한번 혼쭐난 역대 우리 총독들이 있는 것을 이 빌라도가 너무나 정확히 합니다. 이해되시죠? 총독들이 유대 종교 지도자들의 고발에 의해서 예, 어려움을 당한 것을 알, 알, 아니까 마치 이것이 예, 우리 황제의 귀에 들어가면 자기 자리가 위태로울까 봐 싶어서 자기 자리를 지키기 위해서 자기 자리를 지키기 위해서 예, 진실과 거짓을 밝히고 예, 정의를 지키며 지키기 위해서 예수님을 석방해 줄 의무가 있는 이 총독이 자신이 정당하지 않음을 분명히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예, 이 종교 우리 예수님을 석방해 줄 의무가 있는 정의를 지키기 위해서 의무가 있는 총독임에도 불구하고 자기 하나 자리 지키기 위하여서 자기 자리 지키기 위해서 예수님을 예, 진리를 외면하고 사형 선고를 여러분 해버립니다. 여러분 나중에 우리 전승에 따르면 요세푸스에 의하면 예, 결국에는 이 빌라도가 나중에는 자살하게 됩니다. 자, 사형을 선고한 빌라도는 유대인 종교 지도자들을 달래고 예수님의 살해에 개입하고 싶지 않아서 어떻게 합니까? 본인이 죽여야 되는데 이제 개입하고 싶지 않아서 유대 종교 지도자, 지도자들에게 예수님의 처형을 주관하게 합니다. 그래서 이 지도자들은 유월절이 시작되기 전에, 유월절 날 돌아가셨잖아요. 유월절 날이 시작되기 전에 끝내기 위해서 집행을 서두릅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즉시로 붙잡아서 이제는 십자가의 형에 이제 하기 위해 왜냐하면 십자가를 선포했기 때문에 십자가 형에 달기 위하여서 가로대, 십자가의 가로대를 예수님이 등에 지우고 처형장인 골고다로 끌고 가서 십자가에 못 박아버립니다. 우리 이제 다 알지 않습니까? 주님은 십자가에 못 박히신 그 극한 고통 중에서도 여러분 어떻게 하시는지 우리 그 말씀 읽기를 원하는데요. 우리 시편 육십구 편 십일 절에 있는 그 말씀, 예수님께서 십자가상의 칠 원 중에서 우리 삼 원이 오늘 세 가지 말씀이 오늘 본문에 나오는데, 예수님께서는 너무 힘들지 않습니까? 사람들이 나를 외면하고 하나님마저 외면하고 있는 그 고통의 현장 속에서도 죽기 바로 직전인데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끝까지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고자 내가 목마르다 그렇게 얘기한 것입니다. 우리 시편 육십구 편 십이 절 말씀, 이 말씀을 이루기 위해서 목마르다, 마르다라고 말씀하신 것이 함께 읽습니다. 시작. 그들이 쓸개를 나의 음식물로 주며 목마를 때에는 초를 마시게 하였사오니. 마지막 고통 가운데 돌아가시는 순간에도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신포도주를 받으신 이후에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다 이루었다. 이게 이제 최절정 아닙니까? 모든 것을 내가 다 이루었다라고 다 말씀하시면서 머리를 숙이시고 영원히 돌아가셨습니다. 자, 우리 삼십 절 말씀 있습니다. 시, 어, 삼십 절 말씀은 제가 요거 해놓고 제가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신포도주를 받으신 후에 이르시되 다 이루었다 하시고 머리를 숙이니 영혼이 떠나가시니라. 예, 아멘. 자, 여러분 끝까지 순종하십니다. 우리 십칠 장 사 절에 있는 이 말씀 우리는 압니다. 끝까지 순종함으로 우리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신 것입니까? 순종함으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해드린 것입니다. 아멘. 우리 큰 소리로 아멘. 우리가 순종할 때, 순종할 수 없는 환경에 순종할 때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는 줄 믿습니다. 아멘. 이 다 이루었다. 예, 여기는 안 쓰죠? 예, 다 이루었다라고 말씀하신 그것, 그것이 바로 십구 장의 핵심이요, 요한복음의 핵심이요, 신구약 성경의 중심점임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하나님의 뜻을 성취하기 위해 오신 예수께서는 구약시대 그토록 많은 동물을 잡으며 예표되었던 제사 제도의 실체를 지금 예, 이루신 것입니다. 아멘. 우리 말씀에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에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라 라고 말씀하신 그 말씀, 사탄이 여자의 후손의 발꿈치를 상하게 하리라 라고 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죽으심으로 성취하신 것입니다. 아멘. 자, 우리 십칠 절에 한번 보십시오. 우리 십칠 절과 우리 우리 영원히 돌아가시니라 이 말씀을 보기를 원하는데 십칠 절에 뭐라고 나와 있습니까? 한번 말씀 보십시오. 십칠 절에 자, 거기 함께 읽습니다. 시작. 그들이 예수를 맡음에 예수께서 자기의 십자가를 지시고 해골 히브리 말로 골고다라는 곳에 나가시니, 골고다 아까 말씀 틀렸었죠. 십자가를 지시고라고 나오는 장면 나와 있죠. 그리고 나서 우리 다 이루었다. 어떻게 어디 나와 있습니까? 자, 우리 삼십 절 말씀 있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신포도주를 받으신 후에 이르시되 다 이루었다 하시고 머리를 숙이니 영혼이 떠나가시니라. 아멘. 자, 여기에 나와 있는 자 십칠 절에 십자가를 여기 보세요. 이제 다 끝났어요. 이제 반주해 주시면 됩니다. 끝났습니다. 이거 보세요. 어, 우리 그거 나의 기도하는 것보다 해주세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셨다. 그리고 여기에 나와 있는 영원히 돌아가시니라 나와 있는 이 돌아가다와 지다라고 하는 이 단어가 이게 이제 문법적으로 보면 여러분 수동태가 있고 능동태가 있잖아요. 누구에 의해서 십자가를 진 것이고 누구에 의해서 돌아가신 것이 아니라 여기에 나와 있는 그 지다와 돌아가시다는 단어가 바로 다 능동태입니다. 누가 시켜서 한 것이 아니라 이것이 바로 하나님 아버지, 내가 사랑하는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그 놀라운 그 하나님의 수고한 뜻이기 때문에 기쁨으로 십자가를 지시고 기쁨으로 자신의 생명을 양을 위해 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이해되십니까? 기쁨으로 자발적으로 양을 위해서 내가 나는 선한 목자다. 내가 온 것은 예, 바로 우리 요한복음 십 장 십일 절 말씀 함께 읽습니다. 시작. 나는 선한 목자라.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거니와. 아멘. 예수님은 십자가를 자발적으로 지시고 사랑하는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신 것입니다. 여러분 이제 보십시오. 다 끝났습니다. 여러분 모두가 진리를 외면합니다. 이 땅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다 진리를 외면하고 있습니다. 그때에 예수님께서는 진리가 진리되게 하기 위하여서 자발적으로 십자가를 지시고 양들을 위하여 버리신 것입니다. 아멘이죠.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십자가의 사랑을 받은 우리도 어떤 순간에도 우리가 어떤 삶을 살아야 됩니까? 진리를 외면하지 않는 삶을 살기를 여러분 축원하며 기뻐, 축복합니다. 아멘. 여러분 우리가 왜 영적으로 묶입니까? 여러분 이 우리 우리에게 영적으로 묶인 다른 건 아닙니다. 진리를 압니다. 근데 많이 아는 사람일수록 많이 묶입니다. 정말 많이 성경을 아는 사람이, 신앙생활을 오래 한 사람일수록 많이 묶입니다. 그런 교회 가서 예배 인도하기가 너무나도 어렵습니다. 왜? 많이 아는데 진리를 외면합니다. 그리고 성령이 충만한 교회 가는데 예배 인도하는 게 너무나도 더 어렵습니다. 왜요? 성령님께 순종하지 않습니다. 진리에 순종하지 않고 성령님께 순종하지 않으니까 그런 교회에서 예배드리기가 너무너무 어렵습니다. 왜? 많이 아는 만큼 많이 묶이고 성령님께 순종하지 않았기 때문에 영적으로 콱 묶여버립니다. 신앙생활 오래 한 사람들과 예배드릴 때 너무나도 예배 힘든 것이 바로 그것입니다. 왜요? 진리를 외면했기 때문에, 성령의 음성에 순종하지 않았기 때문에 여러분들 묶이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우리는 십자가의 사랑을 받은 우리는 이 시간 결단해야 됩니다. 어떤 순간에서도 성령님과 말씀을 따라가게 하여 주옵소서. 진리를 외면하지 않고 성령님께 순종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함께 눈을 감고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이여, 우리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고통의 순간에서도 진리를 외면하지 않고 진리가 진리되게 하기 위하여서 하나님의 다 이루었다 말씀하시며 내가 목마르다 말씀하시며 끝까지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기 위해서 목숨을 걸었던 것처럼 우리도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우리가 십자가의 사랑을 받은 우리도 어떤 순간에서도 진리를 외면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내 마음에 내 생각에 이해되지 않을지라도 성령님께 순종하게 하여 주옵소서. 진리의 말씀에 순종하며 진리의 말씀을 이루기 위해 복음을 들고 자녀와 다음 세대와 영역과 열방에 나아가 복음을 전하는 우리 일산 열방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여, 우리가 진리에 순종할 때 모든 묶임이 풀어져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 대한민국과 전 세계에 사용받는 열방의 선교의 땅끝의 복음을 증거하기 위해 사용하는 대한민국이 되도록 내가 먼저 진리의 말씀에 성령님께 순종하게 한나이다. 우리 주여 한번 외쳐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진리를 외면함으로 하나님이여 묶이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철저하게 성령님께 세상을 거부해라, 세상에 있는 것들을 취하지 말아라. 하나님이여 순종하겠나이다, 순종하겠나이다. 이 고난주간에 순종하겠나이다. 외면하지 않겠나이다. 나는 성령님이 말씀하실 때 타협하지 않겠나이다. 나는 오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역사하소서. 오 아버지 하나님이여, 우리가 기도할 때 간구함보다 더 넘치게 역사하실 아버지 하나님이여, 모든 영광과 존귀 찬양과 경배를 돌릴 하나님께 순종함으로 경배를 돌릴지어다. 모든 영광과 존귀 찬 순종하는 자가 하나님을 영화롭게 드릴 수 있습니다. 성령과 진리를 따라 순종할지어다. 기분과 감정에 속지 마십시오. 기분과 감정에 속지 마십시오. 세상과 물질에 속지 마십시오. 하나님의 음성에 순종하여 결단하십시오. 헌신하십시오. 가정의 삶이요, 개인의 삶이요, 하나님의 교회가 살며 나라와 민족이 살게 될 것입니다. 영광 경배를 돌릴지어다. 아버지여, 모든 영광과 존귀 찬양과 돌릴지어다. 모든 영광과 존귀 찬양과 경배를 돌리지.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진리가 엄연히 존재하는데, 이제는 성경도 존재하는데 진리를 외면하여 묶인 우리 교회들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진리를 알고 수많은 시간 동안에 신앙생활했다고 얘기하지만 교회들이 영적으로 묶였나이다. 나네 하나님이여, 더 이상 쓸 수 없는 존재가 되어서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해드린 우리 모든 교회들이여 일어날지어다. 끝까지 순종하여 하나님을 영화롭게 해드리는 하나님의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을 본받아 우리도 진리를 외면하지 않고 순종하게 하나이다. 더 나아가 하나님이여, 주님의 몸 되는 성전이 된 모든 교회들마다 하나님이여 성령님의 말씀에 순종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교회를 통하여서 성령이 말씀하신 것에 귀를 기울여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할 때, 목회자를 통하여 선포할 때 순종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말씀에 순종하여 일사불란한 교회가 되고 하나님의 군대가 되어 하나님의 마지막 시대에 우리의 교회의 사명을 땅끝 세계 선교, 자녀를 제자 삼는 선교, 하나님 곳에 사용받는 우리 교회 ministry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주님을 찬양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여, 진리를 외면하지 않음으로 순종함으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드린 우리 모든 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드리는 이 예물도 아버지 하나님이여 받아 주옵소서. 순종하여 드립니다. 기쁨으로 드립니다. 우리의 몸과 마음도 함께 드립니다. 우리도 사용하여 주시옵시고 헌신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헌금이 쓰여지는 곳곳마다 하나님의 나라만이 확장되어지며 주의 이름만이 영화롭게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 감사드리며 이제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변함없는 사랑과 성령의 위로 교통하심이 어떤 환경과 상황 속에서도 진리의 말씀에 순종하여 하나님을 영화롭게 드리기를 원하는 이곳에 있는 모든 자와 인터넷 예배드리는 자들 위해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